천상의 책 십사 권 이십이 장 천구백이십이 년 사월 십삼 일. 삼중의 확인과 날인. 하느님 뜻 안에서 사는 영혼은 성삼위의 가슴 안에서 산다. 일상적인 기도를 계속하고 있노라니 사랑하올 예수님께서 갑자기 내 등 뒤에서 이름을 부르시며 물으셨다. 루이사, 내 뜻에 따라 너는 항상 내 뜻 안에서 살기를 원하느냐? 내가 예, 예수님 하고 대답하자 그분께서 다시 너는 정말 내 뜻 안에서 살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 사랑이시여, 정말 원합니다. 주님 뜻이 아닌 뜻으로 사는 것에는 제가 적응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였다. 이 대답을 들으시고 그분께서 한 번 더 물으셨다. 너는 이를 확실히 말할 수 있느냐? 그 순간 나는 이 거듭된 질문에 당황과 두려움마저 느끼며 말씀드렸다. 저의 생명이신 예수님, 거듭 물으시니 더럭 겁이 납니다. 왜 이러시는지 영문을 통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뜻 안에서 살기를 원한다고, 언제나 주님의 도움을 받으며 주님 뜻의 힘으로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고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주님의 뜻이 저를 완전히 휩싸고 있어서 그 안에서 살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그분은 안도의 한숨을 쉬시고 말씀하셨다. 내가 이와 같이 삼중으로 확인해 주니 여간 기쁘지 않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건 단지 확인과 재확인과 최종 확인을 통하여 내 안에 성삼위의 삼중적인 인장을 찍기 위한 것이다.
내 뜻 안에 사는 사람은 높이 올라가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높이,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의 가슴 안에서 살 만큼 높이 말이다. 이는 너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과 하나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 누구와 함께 있는지를 아는 것과 우리가 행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따라하는 것, 그리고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기꺼이 사랑과 완전한 인식을 가지고 우리의 가슴 안에서 사는 것이 필요하고도 온당한 일이다. 한데 우리 성삼위의 생명이 어떤 것인지 너는 아느냐? 우리는 매우 즐거워하면서 우리를 본뜬 새로운 모상들이 우리에게서 나오게 한다. 우리의 모상들을 빚어내는 행위를 계속하고 있기에 하늘과 땅에 우리의 모상들이 가득하고 이들의 그림자가 도처에 퍼져 있다. 이를테면 태양이 우리의 모상이니 태양의 빛은 온 땅을 덮는 우리 빛의 그림자다. 하늘이 우리의 모상이니 우리 자신의 무한성의 그림자를 머금은 채 도처에 펼쳐져 있다. 사람이 우리의 모상이니 우리의 능력과 지혜와 사랑을 그들 안에 지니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를 닮은 모상들을 끊임없이 빚어내고 있다. 그러니 우리의 뜻 안에 사는 사람은 우리의 가슴 안에서 살면서 우리와 함께 우리의 다른 모상들을 수없이 많이 빚어내어야 한다. 우리의 일 안에 우리와 함께 있어야 하는 것이니 그 자신으로부터 우리의 모상과 그림자들이 나오게 하여 온 하늘과 땅을 채워야 하는 것이다. 우리는 첫사람을 창조할 때 우리의 손으로 빚어 만들고 우리 숨을 불어넣어 생명을 주었다. 일단 첫사람을 만들어내자 다른 사람들은 이 첫사람에서 근원하게 되었고 모두가 첫사람의 복사판이 되었다. 우리의 능력이 세세대대로 흘러들면서 첫사람을 복제해 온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너를 우리 뜻의 첫 딸로 선정했으니 네가 우리와 함께 살면서 우리 뜻 안에서 사는 영혼의 첫판이 될 필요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살면서 우리와 같은 태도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행동 방식을 익힐 것이다. 이와 같이 우리가 너를 가지고 우리 뜻 안에 사는 영혼의 첫판을 만들고 나면 더 많은 복사판들이 따라 나오게 될 것이다. 우리 뜻의 길은 영원을 내포하기 때문에 지극히 멀다. 길을 다 걸은 것 같이 보일 때라도 가야 할 길이 훨씬 더 많이 남아있다. 네가 우리의 방식을 배워 익혀 우리 뜻 안에 사는 영혼의 첫판이 되려면 우리에게서 많은 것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이는 우리가 이루어야 할 가장 큰 일이다. 너에게 많은 것을 주면서 네가 잘 받을 수 있도록 준비시킬 필요가 있는 것이다. 이것이 내가 너에게 질문을 거듭했던 이유다. 내 계획을 성취하기 위하여 준비시키면서 너를 키우고 드높이 들어올릴 필요가 있는 것이다. 나는 이 일에 너무나 관심이 쏠린 나머지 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다른 모든 일을 제쳐놓을 정도다. 그런즉 너는 주의를 기울이며 내게 충실하여라.